자, 대망 2라운드, 1라운드의 낚시는 잊어주시기 바랍니다. 2라운드 자리 교체가 되었고 2라운드 때 다시 또 어떠한 변화가 생길지 모르는 게 낚시이기 때문에 2라운드도 화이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2라운드 스타트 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화이팅!
파이팅 하십시오.
자, 대망의 2라운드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선수분들께서는 1라운드 굉장히 노력을 하셨지만 결과가 좋으셨던 분도 계시고 결과가 안 좋으셨던 분들도 물론 계십니다. 경기 낚시이기 때문에 결과가 분명하게 반영이 되는 낚시고, 그렇지만 2라운드가 남았습니다. 2라운드가 남았고 자리 바닥에 또 얼마만큼 적응을 하느냐, 고기를 얼마만큼 붙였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또 1라운드랑 상반되게 틀려질 수도 있는 것이 경기 낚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타작팀은 너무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1라운드를 경기를 해본 소감 잠깐만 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찬수 선수님.
네.
자, 5마리 잡으셨는데 1라운드 어땠어요?
1라운드는 일단 처음 들어가서 글루텐으로 이제 좀 집어를 많이 했어요.
네.
집어를 많이 했고, 템포 낚시를 했고, 그 와중에도 입질이 좋은 방면 또 나쁜 방면도 있었고, 근데 이제 찌 목수로 해가지고, 예, 그렇게 해서 좀 타점을 많이 찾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이상입니다.
네. <laughs> 자, 찬스 선수님께서 5마리, 뭐, 못 잡은 거 아닙니다. 1등이 6마리이기 때문에 5마리면은 굉장히 좋은 조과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자, 몽파 선수님께서는 1라운드 낚시를 어떻게 하셨는지, 1라운드 경기를 마친 소감과 앞으로 2라운드를 어떻게 진행을 하실 건지에 대한 낚시 스토리를 좀 구독자분들한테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전 1라운드에서 글루텐으로 템포로 계속 집어를 했고요. 입질이 너무 찌가 타는 상황에서는 중짜를 하나에서 두 개까지, 나머지 이제 찌 목수로 조절을 하려고 했는데, 바닥을 구멍을 찾는데 너무 어려웠습니다.
네. 네. 네.
한 마리 한 마리 잡아내고 또 목수가 달라지고 또 입질이 오는 와중에도 찌 목수가 계속 변해서 그 바닥을 찾는 데에서 좀 제가 미숙하지 않았나.
시간을 좀 많이 허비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2라운드에서는 바닥을 최대한 빨리 찾아서 그 바닥에다가만 이제 따박따박 넣어주는 템포 글루텐 낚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2라운드도 그럼 화이팅 해주시고요.
예.
1라운드에 저조했던 성적은 잊어주셔도 됩니다. 라고 얘기 드리는 순간에 강부장 선수님께서 1000마리 랜딩 중이십니다. 자, 아, 세븐님이시구나.
세븐입니다.
세븐님께서 정읍이죠? 예, 12시 정읍입니다. 세븐님께서 1000마리 획득하셨습니다. 2라운드 1000마리 축하드립니다. 자, 1라운드 때 좀 하십니다? 네.
과찬이시고요. <laughs> 일단 1라운드 때는 끝자리에서 자리가 조금 좋았었던 것 같고,
네. 네.
전체적으로 바닥이 좀 이렇게 고르지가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1라운드 때 조금 시작할 때는 무겁게 운영을 했었었는데
네.
하다 보니까 안 될 것 같아서 조금 조금씩 링을 가감하다 보니까 대략 기본 맞춤에서 중짜 한두 개 정도가 해서 타점이 잡힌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지금 1라운드 때는 제가 70 편대를 썼는데 지금은 65 편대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네. 6호로요. 조금 더 내리셨다는 얘기시죠?
예, 한번 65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보고 싶어서 한번 바꿔봤습니다.
알겠습니다. 2라운드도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채팅창에는 세븐 화이팅, 세븐 나이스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는데 구독자들한테 실망을 안겨주시면 안 되겠죠?
자, 응원 감사합니다.
네. 2라운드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자, 1라운드 때 조금 고전하는 모습을 좀 봤는데, 자, 강부장 선수님께서는 1라운드 경기 소감이 어떻게 되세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소감이라고 뭐 말씀드릴 것도 없습니다.
네. 멍해지죠?
집어를 못한 것 같고요.
네.
오로지 그 글루텐만 해서 낚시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긴장도 솔직히 많이 됐고요.
네. 네.
고기를 못 불러왔던 것 같고요. 2라운드에는 살짝 다른 집어도 조금씩 해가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1라운드보다 2라운드에 더 나은 성적을 보여주실 거라고 믿고요.
예.
2라운드도, 여기서 또 세븐님께서 또 1등 마리수를 하셨어요.
예.
네. 고기는 있는 것 같으니까 이제 끄집어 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자, 2라운드 경기에 들어가는 선수들의 소감을 좀 들어봤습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자, 채비의 변화가 지금 타작팀에서는 채비의 변화가 지금 없이 1라운드 때라고 말씀드리는 순간에 찬스 선수께서 랜딩 중이시고요. 자, 정읍인가요?
네.
정읍입니다. 자, 원줄 잡아야 돼요. 자, 인정.
정음 하나.
자, 2라운드 찬스 선수님 한 마리 축하드립니다. 지금 현재 스코어는 2라운드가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세븐 선수님께서 한 수, 찬스 선수님께서 한 수, 도합 두 수로 나루예 팀이 2라운드도 2대 0으로 앞서가고 계십니다. 늦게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채비 소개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1번에 앉아 계신 찬스 선수님께서는 진선 대자에 신목을 장착을 하셨고요. 낚싯대는 2구대입니다. 채비는 편대채비고 1라운드는 60 편대로 시작을 하셔서 낚시를 하셨지만 2라운드에는 0.65 편대로 바꿔서 지금 경기에 임하고 계시고요. 밥은 글루텐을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2번에 앉아 계신 타작팀의 몽파님께서는 진선 중에 구목을 장착을 하셨고 몽파님은 30대 낚싯대를 사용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편대는 55와 0.55와 0.60 두 가지를 세팅을 해 놓으셨는데 1라운드도 마찬가지고 2라운드도 0.55로 계속해서 운영을 하고 계시고 밥은 글루텐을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3번 자리에 앉아 계신 세븐 선수께서는 진선 대자 3.7g이죠. 진선 대자에 신목을 장착하셨고 2구대 낚싯대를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편대는 1라운드는 70 편대로 시작을 했지만 2라운드는 65로 한 단계 낮춰서 밥은 블루와 대박어분 두 가지를 사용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마지막 4번 라인에 앉아 계신 타작팀의 강부장 선수께서는 다경 중자 3.8g 다경 중자에 신목을 장착하셨고요. 낚싯대는 동일하게 2구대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편대는 0.55, 60, 65 세 가지를 맞춰 놓으셨는데 60으로 1라운드를 임하셨고 2라운드도 채비 변화 없이 60으로 똑같이 운용을 하고 계십니다. 밥은 글루텐 한 가지만 쓰고 계십니다.
오늘
랜딩 중입니다. 고문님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자, 고기가 나오고 있는데 안전벨트죠?
안전벨트입니다. 네.
안전벨트를 차고 찬스 선수님의 2라운드 두 번째 마리수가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현재 스코어는 찬스님 두 마리로 3대 0으로 나루예 팀께서 앞서가고 계십니다.
떡 당겼다가 딱 직립으로 놔주고 거기에다가 한 10번을 세고 없을 때는 다시 빼내는 거예요.
네. 네.
이 시간이 약 1분 정도 이렇게 나와요.
네. 아, 예. 말씀.
드린 순간에 몽파님께서 정읍으로 2라운드 1000마리를 낚으셨습니다. 자, 2라운드 1000마리 축하드립니다, 몽파님. 현재 스코어는 나루예 팀 3마리, 타작팀 1마리로 3대 1이 되겠습니다. 땅민님께서 나루예 팀 화이팅, 세븐님 많이 잡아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그 말이 힘이 됐는지 순간 동시에 챔질이 들어간 후에 랜딩 중이십니다.
쌍거리입니다.
자, 쌍거리입니다. 야, 쌍거리예요. 야, 자, 두 마리가 한꺼번에 양쪽 편대 정확하게 정읍으로 두 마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편대 낚시를 하게 되면은 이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두 마리가 한꺼번에 나오는데, 자, 이거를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동시에 두 마리가 입질을 한 걸까요? 아니면 한 마리가 챔질을, 지금 얘기 드리는 순간 몽파님께서 또 랜딩 중이신데 정읍입니다. 자, 몽파님께서 2라운드 두 마리를 잡으셨고, 세븐 선수님께서도 마찬가지로 두 마리를 잡으셨습니다. 자, 여기서 편대 낚시를 하게 됐을 때 양바늘에 고기가 두 마리가 쌍거리로 나오게 됐을 때는 두 마리로 쳐주시나요? 라고 질문이 분명히 들어올 것 같아요. 분명히 들어올 것 같은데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마리가 나온다고 해도 아무리 두 마리가 다 정읍이지만 경기 낚시에서는 한 마리로 칩니다. 점수는 한 마리만 인정이 되기 때문에 두 마리 쌍거리가 나온다고 해서 결코 좋은 일은 아니죠. 그 쌍거리를 해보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양쪽 편대에 한 마리 한 마리 고기가 두 마리가 나왔을 경우에 고기가 다 나가고 난 후에 편대 상태를 보게 되면 굉장히 많이 구부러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경기 낚시 때 두 마리가 나온다는 거는 별 그닥 썩 기분 좋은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한 마리가 처음에 입질했을 때 그걸 왜 못 봤을까요, 세븐님? 동시에 입질했을까요?
좀 창피하네요.
<laughs> 자,
저런 경우에는 이제 한 마리가 딱 흡입을 하고 올리는 순간에 그 한쪽에 묻어있는 밥이 도망가니까 그 옆에 있는 놈이 낚아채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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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살짝 올라가는데 살짝 또 들어가는 동시에 그런 입질이 나올 때는 이제 두 마리라고 보요.
네, 네. 자, 천알생님께서 쌍거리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셨네요. 저거 혼나야 해요. 그렇죠. 게으른 거죠. 뭐 했을까요? 한 마리가 입질을 했을 때.
입질을 좀 걸렀는데,
<laughs> 걸렀는데.
예, 한 마리가 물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예.
아, 조금 오늘은 현장감을 위해서 찌를 두 개만 카메라에 비추고 있습니다. 카메라에 비춰져 있는 찌 중에 왼쪽에 화면상 왼쪽으로 보셨을 때 화면상 왼쪽 찌가 2번에 앉아 계신 몽파님 찌고요. 몽파 선수 찌고요. 그리고 오른편에 있는 찌가 3번에 앉아 계신 세븐 선수님 찌가 되겠습니다. 요 두 가지를 보셨을 때 아, 어느 분의 찌가 움직이고 있구나 라고 보고 계시면 조금 더 경기 낚시에 집중하실 수 있는 포인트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번, 3번입니다. 왼쪽이 2번 찌, 3번이 세븐 선수 3번 찌.
으이씨.
아우, 강 부장님께서 지금 현재 팅이죠.
뭐야.
아, 안타깝습니다. 강 부장님, 아까 1라운드도 마찬가지지만 2라운드도 그렇듯이 조금 입걸림이 살짝 됐다가 빠지는 듯한 경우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바늘이 너무 작은 것 같습니다.
아, 바늘이 작다.
예.
바늘이 작다. 그럼 바늘 호수를 좀 더 키워보시려고 지금 바늘을 지금 자르고 계신 거죠?
예. 예. 자르고 있습니다.
자, 바늘 호수를 한번 키워보시고 나름의 방법으로 조금 입걸림의 확률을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셔서 스코어에 영향을 좀 줬으면 좋겠네요.
예. 예.
파이팅입니다. 야누미스님 좋아요 구독 눌렀어요. 감사드립니다. 아우, 제가 찌 올라오는 거 봤어요. 제가 찌 올라오는 거 봤는데 몽파님 찌 굉장히 부드럽게 지금 올라오는데 정읍이죠. 당연히 이거는 정읍이 아닐 수가 없어요. 아, 정읍이에요. 몽파님 나이스. 몽파님 3마리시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제가 모든 분들의 궁금점을 다 자, 얘기 중에 지금 세븐 선수가 랜딩 중에 있으세요. 정읍입니다. 정읍이죠?
정읍!
나이스. 자, 세븐님께서 또 한 수를 추가를 하셨네요. 세븐님은 현재 스코어 2라운드 3마리로 1라운드와 마찬가지로 개인 마리수도 1등으로 달리고 있는 재미없는 상황입니다. 좀 못 잡아야죠. <laughs> 양민학살이라는 얘기가 벌써부터 돌고 있어요. 경기낚시 8년차 선수와 경기낚시 강부장 선수님은 몇 달째시죠?
2월 달에 시작했습니다.
2월달에 시작하셨죠? <laughs> 2월달에 낚시를 시작하신 분과 경기 낚시만 8년차 하시고 계시는 세븐 선수와 재밌습니다. 그래도 주눅 들지 않고 옆에서 열심히 낚시하고 계시는, 경기 낚시에 임하고 계시는 강 부장님께 저는 저와는 다른 팀이지만 그래도 응원의 박수를 드립니다.
필요하지만 또 준비하고 상황을 자꾸 읽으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해요.
네, 지금 고문님 말씀 중에 타작팀 강부장 선수님 랜딩 중에 있으십니다. 멀리서 봐도 이거는 결대로 나오는데 정읍이네요.
나이스.
정말 고마운 곡이죠. 이럴 때.
자, 강부장 선수님 2라운드 한 마리. 이 경기 낚시라는 이 어떻게 보면 스포츠 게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요새 경기 낚시의 붐이 일고 있는데, 제 그냥 저의 개인적인 그냥 바람으로는 퇴근 후에 일상이 마무리가 된 후에 십시일반 모여서 마치 그 PC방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퇴근 후에 한 게임, 스타크래프트 게임 한 게임하고 집에 돌아가듯이 이 낚시도 경기 낚시라는 게 발전이 좀 많이 돼서 퇴근 후에 소소하게 서로 모여서 한 게임 즐기고 다시 또 집에 들어가고 다음날 또 낚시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낚시가 됐으면 하는 제 개인적인 바람이네요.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시간상 또 낚시하는 시간이 일과 후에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성혼이 잘 되고, 이제 주로 낮 경기를 하게 되면은 뭐 주말, 근데 요즘 뭐 낚시터마다 주말에 사람들이 많아서 낚시터 확보하기, 경기장 확보하기도 좀 그렇고, 이렇게 메이저 대회가 아니면은 이런 군소 낚시, 경기 낚시 대회는 주로 밤에 하는 것이 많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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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히 건전한 취미이기도 하죠, 고모님.
아니 뭐 다른 취미 생활보다 낚시 취미가 좋죠. 또 평생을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남녀노소 불문하고 뭐 70, 80이 돼도 할 수 있는 것이 이 취미니까 젊은 사람들 못지않게 할 수 있는 게 또 이 낚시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다른 취미 생활은 연령의 제한도 받고 또 여러 가지 제약도 있는데, 낚시는 뭐 언제든지 물가에 낚시도 들고 와서 낚시하면 되는 거니까.
네, 네. 아, 이 질문 아까 제가 1라운드 때 잠깐 중계하면서 말씀드렸던 얘기 중에 한 부분이기도 한데, 고모님 찌가 빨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아, 이런 질문. 잠시만 얘기 중에 강부장 선수께서 랜딩 중에 있습니다. 자, 정읍입니다. 2라운드 2마리 축하드립니다. 어떻게 아까 바늘의 호수를 변경한 거에 대해서 그 부분이 좀 유효했던 것 같으신가요, 강부장 선수님?
지금은 그렇습니다.
지금은 그렇나요?
예.
확실히 결과적으로 봤을 때 입걸림이 되는 걸 보니 바꾸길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는 거죠.
예. 예.
앞으로 남은 시간도 화이팅 하십시오. 말씀을 드릴게요. 고모님 찌가 빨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제가 아까 1라운드 중간에 말씀 한번 드리기는 했지만은 이런 질문, 아우, 또, 고기가 막 나와요. 세븐님과 찬스 선수님 두 분이서 동시에 랜딩 중이십니다. 자, 두 분 다 고기가 결대로 나오는 걸 보니 두 분 다 정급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찬스제비님 3마리, 세븐님 4마리로 나루예 팀은 합의 7마리, 그리고 타작팀은 현재 몽파님 3마리, 강부장 선수님 2마리로 합의 5입니다. 7대 5로 아직까지는 나루예 팀이 앞서가고 있네요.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 내일 저도 그 통합 리그라고 해서
아, 예. 강부장님께서 잠시만 고문님 말씀 중이시지만 죄송하지만은 강부장님께서 정읍입니다. 자, 2라운드 강부장 선수님께서는 3마리를 획득을 하셨습니다. 바늘이 굉장히 큰 유효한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뭐 다른 또 변화를 뭐 주신 것도 있으신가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없습니다.
바늘만 바꾸셨고, 아, 바늘만 바꾸셨는데도 굉장히 큰 효과를 주고 있네요.
예.
선수가 바늘 바꿨다는 거 처음부터 이제 바늘 너무 좀 적은 걸 글루텐이니까
네. 자, 세븐 선수께서 또 랜딩 중이시네요.
타자입니다.
근데 엉덩이로 나오고 있습니다. 고기가.
고기가 후진을 하고,
아, 후진을 하고 있어요. 이 붕어 엉덩이 찌올림은 어땠나요?
아, 뿅 하고 올라오네요.
로켓인 줄?
네.
자, 안타깝습니다.
복합적인 요소가 있죠. 본인이 또 집중력도 가미되고.
네, 말씀드리는 순간에 찬스 선수께서 랜딩 중에 있습니다.
정읍.
자, 정읍이죠.
많이 주네.
자, 찬스 선수님은 2라운드 4마리로 현재 세븐 선수와 동타 같은 4마리로 개인 성적도 2라운드 동일합니다. 나이스입니다. 자, 채팅창에는 지금 남은 시간, 아, 순간 몽파님께서 랜딩 중에 계시네요. 정읍이죠? 네, 정읍입니다. 몽파님 2라운드 한 수 추가해 주시면서 4마리로 2라운드, 1라운드하고 2라운드의 비교점을 조금 찾아보면은, 자, 1라운드에는 개인 마리수가 조금씩 차이가 좀 있으셨어요. 있으셨는데, 뭐 적게 잡으신 분은 한 마리부터 많이 잡으신 선수는 6마리까지 잡으셨는데, 지금 현재 스코어를 봤을 때 2라운드는 4분이 거의 동률이네요. 3마리에서 4마리. 몽파님이 4마리, 아, 또 강부장님이 한 마리를 추가를 하시면서 4분 다 4마리로 동타입니다.
네 분 다 4마리네요. 아, 재밌어요. 1라운드 때 이렇게 좀 박빙의 결과가 있었다면은 조금 더 흥미진진한 낚시가 될 수도 있었을 텐데, 역시 낚시는 끝나고 난 후에 후회가 너무 많이도 남아요. 그렇죠, 강부장님?
맞습니다.
예, 2라운드가 이제 종료가 돼야지만 결과가 나오겠지만은, 모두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군님 반갑습니다. 민구님께서 몽파님 나이스 라고 해주셨고요. 자, 세븐님은 핫방. 자, 늦게 들어오신 분들 위해서 1라운드 진행 상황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1라운드는 나루예 팀이 11점 11마리죠. 그리고 타작팀이 3마리로 나루예 팀이 1라운드는 앞서갔고요. 2라운드는 현재 굉장히 재밌습니다. 4분이서 4마리로 4, 4, 4, 4. 4분이서 똑같이 4마리씩 잡고 계세요. 가 같습니다. 하지만 1라운드 때 벌어졌던 이 마리수를 8분 안에 과연 극복을 할 수 있을지 타작팀께서는. 자, 세븐 선수가 한 마리 주웠습니다. 낚싯대를 분명히 이 모션은 아까 찬스 선수와 마찬가지로 그냥 들었는데 물려 있는 거죠. 자, 주웠어요. 아, 나이스.
뭐 저런 현상은 지금 세번과 같은 그런 현상은 바닥에서 기인하는 현상이 큽니다. 그 바닥이 이제 또 평바닥이 아니고 조금 굴곡진 바닥에서는 저런 현상이 좀 나와요.
네. 네. 지금 찬스 선수님께서도 한 마리 랜딩을 하고 계시네요. 나오는 게 정읍입니다. 나이스. 찬스 선수님도 5마리. 이로써 나루예 팀은 현재 스코어 두 분이 합쳐서 10마리고요. 타작팀은 4마리, 4마리로 8마리, 2마리 차이로 2라운드를 경기를 하고 계십니다. 과연 1라운드와 2라운드의 마리수를 이 남은 시간 7분 안에 극복을 할 수 있을까요, 고모님?
뭐 가능치 않죠. <laughs> 그러나 뭐 그 어떤 승패 관계없이 지금이라도 뭐 타작팀에서 한 마리씩이라도 1차전은 전반전에는 졌지만 후반전에 한 마리씩이라도 동타라도 만들어서, 아, 내가 1라운드 때에 좀 뭔가 부족했던가, 다른 선수에 비해서, 상대 선수에 비해서 뭐가 부족했던가, 이것도 상당한 경험치고.
네. 그렇습니다. 참석을 하지만 이 낚시에는, 경기 낚시는 굉장히 시간이 빨리 갑니다. 자, 랜딩. 제가 오늘 이상하게 몽파님 찌 올라오는 것만 지금 몇 번 계속 봤는데, 어우, 정말 이쁘게 올라오네요. 자, 몽파님 정읍.
자, 몽파 선수님, 이로써 5마리, 한 마리를 추가를 하십니다.
나이스. 자, 강 선수도 한 마리 낚고.
방금 찌올림을 제가 봤는데, 아, 팅이죠. 찬스 선수. 방금 찌올림을 봤는데, 한목 안에서 해결을 보시네요. 몽파님. 굉장히 짧은 입질에서 랜딩, 챔질이 나가고 랜딩으로 이어지고 입걸림으로 이어져서 랜딩으로 이어지시는데, 오늘은 네가 이겼으니 네가 나보다 낚시를 더 잘해. 내일은 또 내가 이겼으니 내가 너보다, 아우, 제가 봤어 이거. 아우, 기가 막히게 올려왔는데, 아, 역시 전자찌의 장점이죠? 이런 짧은 입질을 과연 케미를 꽂고 볼 수 있을까요?
아까 고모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두 바늘을 다 먹었네요.
먹성 지수가 굉장히 좋은 붕어라는 얘기죠. 두 바늘을 다 먹었어요. 지금 카메라에 비춰지지는 않고 있지만 두 바늘을 다 먹었어요.
저건 이제 저런 현상은 바늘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뭐 지그재그로도 착지 모습이 이럴 때 있고 때로는 두 바늘이 모일 때가 있어요. 이럴 때 이제 붕어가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한꺼번에 탁 먹는 거지.
네. 아, 찌가 굉장히 경망스러워요. 뭐 붕붕 날고 뭐 찌가 굉장히 경망스럽습니다. 이런 거에 챔질이 나가는 제가 본 세븐 선수는 아닌데 오늘따라 카메라가 뒤에 있어서 그런지. 자, 40초만, 30초 남았습니다. 경망스러워요. 아, 이거죠. 이거 이런 거에 손이 나가야지. 그런 거에 자꾸 손 나가니까 헛방이 나가는 거 아닙니까, 세븐 선수. 자, 강 부장님
나이스.
20초 남기고 한 마리를 추가를 하십니다. 강 부장님 5마리. 나이스. 야, 커봐요. <laughs> 아, 굉장히 경망스러워요. 자, 10초. 자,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5, 4, 3, 2, 1. 챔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가보자, 수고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다.
자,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수고했다.
잘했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오늘 경기 결과를 발표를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경기 낚시고 결과가 분명히 있는 낚시죠. 1라운드와 2라운드 마리수를 도합해서 나루예 팀이 21마리를 잡으셨고요. 그리고 타작팀께서는 도합 13마리로 오늘은 나루예 팀께서 우승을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기서 좀 재밌는 점이 1라운드 때보다 2라운드는 기량이 굉장히 많이 좋아지셨어요. 고문님께서 보시겠지만 5마리로 네 분이 똑같이 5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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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마리 똑같이 잡으셨어요.
그러니까 자, 오늘은 이제 이런 결과 나왔지만 또 내일 되면은 이 지금 두 사람이 경험하지 못한 것을 보완하면은 그 다음은 또 훨씬 좋아지고.
네.
그러니까 낚시라는 것도 그리고 스포츠도 그렇고 모든 것이 처음은 좀 그렇더라도 자꾸 익숙해지고 숙련돼지면은 좋아져. 낚시가 더 재밌어지는 거지.
더 좋은 모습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타작팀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나루예 팀도 고생 많으셨고요. 우승 축하드리겠습니다. 우승 상금은 나루예 상품권 10만원을 받았어요. 받았는데 나루예 상품권이 필요 없으신 분이 지금 분명히 계세요. <laughs> 과연 그걸 어떻게 하실 건지.